자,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원장님들 다 건강하시죠? 새해 복들 많이 받으셨나요?
안녕하세요. 우리 아르케지엥 원장님들. 어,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천이십삼 년도 아르케 스킨닥터 포럼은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카메라로 원장님들 만나 뵈니까 아직은 좀 어색하기도 하고 또 긴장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오세련 팀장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뵙죠, 저희. 제가 아르케지엥 팀 팀장으로 돌아오면서 오래간만에 어, 원장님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고요. 과거에는 마케팅 팀장으로 제가 활동을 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이제 아르케지엥 팀 팀장으로서 원장님들과 함께 우리 아르케지엥이 성장하고 성공할 수 있는 길들을 기획하고 함께 실행하는 팀장의 역할을 하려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아르케지엥 팀장 오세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오세련 팀장입니다.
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오세련 팀장입니다. 네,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오세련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원장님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우리 아르케지엥 원장님들, 이윤성 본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아르케지엥 원장님들, 또 한 달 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윤성 본부장입니다. 전달을 하면서 계속 우리가
중간에 들어와서 일단 올해 저희 다 바꾸기는 했지만 현지 마케팅 쪽은 조금
그리고 고객님한테요. 고객님, 고객님이 피부 타입은 이러하시기 때문에.
그럼 네 번째 밟으면 네 번째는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지금 엘피지에서도 한 시간짜리 그 페이스 관리는 너무 잘한다는 이유만으로. 그러다 보면 쓰면 다 빼줘요. 그러다가 네.
강의나 하나 해결해 나가야 되는 문제들이 많이 있어요.
전문성을 놔버리는 순간에 엠지 세대들은요 훨씬 더 이게 강합니다. 코로나라는 생각지도 못했던 이 시대를.
저는 피부를 이천 뭐 산 관리를 많이들 하고
필요한 것 같아요. 저희 샵에 공
저는 이제 꾸준히 근데 넥스트.
정말 에스테틱 월드 투어 칠, 팔까지 무사히 안전하게 함께 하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에스테틱 월드 투어 구 회에서 꼭 뵙기로 약속! 네.
우리나라가 어차피 유럽인 필라테스가 됩니다.
생리학적인 부분까지를 다 이야기.
그렇다면 힐카 블루. 그렇다면 힐링 칵테일 옐로우.
어? 뭐라고요? 하이포인 뉴진스 옐로우.
<laughs> 뉴진스의 하이보이예요.
아, 뉴진스 하이.
때문에 저희는 어쨌든 교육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브이브이에스는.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거든요.
내 얼굴이 붉어진 그런 거, 예.
손을 드시네. 진짜 요즘에 원장님들 어떻게 하면 잘 되게 해드릴까 진짜 고민이 많습니다. 아르케지엥 화이팅! 화이팅!